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전쟁터로 출근하시나요? 아, 회사 말고요. 바로 우리 집 말입니다.
엄마, 내 옷 어디 있어?
내가 어제 벗어던진 거잖아.
이 대화 익숙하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저와 같은 가족 전쟁 생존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년간 가정이라는 전장에서 터득한 생존 비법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내일 아침을 무사히 넘길 수 있을 겁니다.
잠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평화로운 아침. 새들이 지저귀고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는 그런 평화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람이 울리는 순간부터 전투 태세가 시작되죠. 오전 칠 시, 딸아이가 방에서 비명을 지릅니다.
엄마, 내가 입을 옷이 없어.
아내가 부엌에서 소리칩니다.
어제 내가 벗어서 바닥에 던져놓은 거 안 주웠니?
딸아이는 다시 반박합니다.
그래도 엄마가 빨래해 줄 줄 알았지.
이 순간 저는 식탁 뒤에 조용히 몸을 숨깁니다. 마치 제이 차 세계대전 참호 속 병사처럼요. 커피잔을 천천히 들어올리며 눈은 핸드폰 화면에 고정시킵니다. 이때 중요한 생존 법칙 일 번 절대 눈을 마주치지 말 것. 그런데 아내가 저를 발견합니다.
여보, 당신은 왜 거기서 가만히 있어요? 딸한테 좀 말해줘요.
이건 명백한 함정입니다. 제가 뭐라고 대답하든 한쪽은 폭발합니다. 딸아이가 옷을 정리했어야지라고 하면 딸이 삐집니다. 당신이 미리 빨래를 해줬어야지라고 하면 아내가 화를 냅니다. 저는 오랜 경험으로 터득한 방법을 씁니다. 생존 법칙 이 번 모호하게 말하고 즉시 다른 행동으로 전환하기. 아, 그게. 커피 한 잔 더 탈까? 그리고 재빨리 자리를 뜹니다. 하지만 딸아이가 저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아빠, 아빠는 내 편이지? 엄마가 너무해. 아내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봅니다.
뭐? 내가 너무하다고?
공기가 얼어붙습니다. 식탁 위 시리얼이 더 이상 바삭거리지 않습니다. 냉장고 소리도 멈춘 것 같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아빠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이십 년 경력 아빠의 황금 멘트를 꺼냅니다. 아빠는 너희 둘 다 사랑한단다. 생존 법칙 삼 번 양쪽 모두에게 애정을 표현하되 구체적인 편은 들지 말 것. 하지만 이건 일시적 해결책일 뿐입니다. 두 사람 모두 만족스럽지 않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아내는 한숨을 쉬며 부엌으로 돌아가고 딸은 투덜거리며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 사이 저는 쓰레기 봉투를 들고 현관문을 엽니다. 쓰레기 버리고 올게. 생존 법칙 사 번 위급할 땐 집 밖으로 탈출하라. 쓰레기 버리기, 택배 확인하기, 차에 뭔가 놔둔 것 같다고 하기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침 전쟁은 이렇게 매일 반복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이게 우리 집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옆집 아저씨도 같은 표정을 짓고 있더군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이해하는 눈빛을 교환합니다. 오늘도 살아남으셨군요.
당신도요.
차에 시동을 걸고 출근길에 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월요병, 출근길이 괴롭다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출근이 때로는 휴식처럼 느껴집니다. 회사에서는 최소한 제가 뭘 해야 할지 명확합니다. 이메일에 답하고 회의에 참석하고 보고서를 쓰면 됩니다. 실수를 하면 상사가 한번 짜증내고 끝입니다. 하지만 집에서는요. 아침에 한 실수가 저녁까지 이어집니다. 아침에 내 편 안 들어줬지? 딸아이가 저녁에 다시 말합니다. 오늘 아침에 왜 나한테만 그랬어요? 아내도 저녁에 다시 꺼냅니다. 생존 법칙 오 번 가정에서의 실수는 영구 기록된다. 회사는 분기별 평가이지만 가정은 평생 평가입니다. 신호등 앞에서 멈춰섭니다. 옆 차선의 아저씨도 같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피곤한 듯 하지만 어딘가 체념한 듯한 표정. 우리는 서로를 보고 피식 웃습니다. 아빠들의 연대감이라고나 할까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저 사람도 오늘 아침 비슷한 전쟁을 치렀을 거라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또 다른 전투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라디오에서는 경쾌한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디제이가 말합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저는 피식 웃으며 중얼거립니다. 행복하긴 뭐가 행복해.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일상이 싫지만은 않습니다. 짜증나고 피곤하지만 이게 제 삶입니다. 이게 가족이라는 거죠. 완벽하지 않고 매일 전쟁 같지만 그래도 제 사람들입니다. 회사 주차장에 차를 세웁니다. 백미러로 제 얼굴을 봅니다. 사십 대 중반의 지친 아빠 얼굴. 하지만 눈가에는 미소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오늘도 살아남았다. 저는 스스로에게 격려합니다. 오늘 저녁도 살아남을 거야. 오후 육 시 퇴근 시간입니다. 많은 동료들이 급하게 집으로 향합니다. 저는 차 안에서 잠시 숨을 고릅니다. 생존 법칙 육 번 집에 들어가기 전 심호흡을 세 번 하라. 현관문을 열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미리 예측해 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주말 계획에 대한 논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내는 친정 가자고 할 것이고 딸아이는 친구들과 놀러 가겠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저는 그냥 집에서 쉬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존 법칙 칠 번 가족회의에서 아빠의 의견은 항상 마지막이며 대부분 무시된다.
문을 열자마자 예상이 적중합니다. 딸아이가 방문을 쾅 닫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내는 소파에 앉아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왔어요?
아내가 힘없이 말합니다. 응, 다녀왔어. 무슨 일 있었어? 저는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생존 법칙 팔 번 집에 도착하면 일단 상황 파악부터 하라. 딸아이랑 또 싸웠어요. 공부는 안 하고 핸드폰만 붙잡고 있으니. 아내가 말합니다. 아, 이건 또 다른 지뢰밭입니다. 딸의 공부 문제. 이건 아침 옷 문제보다 더 위험합니다. 여기서 제가 딸한테 좀 이해해줘라고 하면 아내가 폭발합니다. 공부 좀 해야지라고 하면 딸이 저를 배신자로 봅니다. 저는 넥타이를 풀며 중립적인 멘트를 합니다. 요즘 애들이 스트레스가 많지. 생존 법칙 구 번 구체적인 해결책 제시는 금물. 공감만 표현하라. 아내가 저를 쳐다봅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당신은 딸한테 너무 약해요.
앗, 실수했습니다. 너무 딸 편으로 들렸나 봅니다. 저는 즉시 전략을 수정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도 같이 얘기해보자는 거지. 그때 딸아이가 방에서 나옵니다.
아빠 왔어?
평소보다 조금 밝은 목소리입니다. 생존 법칙 십 번 아빠는 가족 간 중재자이자 완충제 역할을 한다. 응, 왔어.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 저는 화제를 돌립니다.
아빠 오늘 수학시험 봤는데 좀 어려웠어.
딸이 말합니다. 아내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시험. 시험 본다고 말 안 했잖아.
말했어요. 엄마가 안 들은 거지.
그리고 다시 전쟁이 시작됩니다. 생존 법칙 십일 번 피할 수 없다면 방관하라. 단, 방관하는 티를 내지 마라. 저는 리모컨을 들고 있지만 티비는 켜지 않습니다. 그냥 들고 있기만 합니다. 마치 무기를 든 것처럼, 하지만 사용하지 않는 것처럼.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보통 이런 싸움은 칠 분 정도 지속됩니다. 그 후에는 둘 다 지쳐서 각자의 공간으로 돌아갑니다. 오 분, 육 분, 칠 분. 예상대로 딸아이가 다시 방으로 들어가고 아내는 부엌으로 향합니다. 저는 그제서야 조용히 숨을 내쉽니다. 이제 제 차례입니다. 생존 법칙 십이 번 전투가 끝나면 복구 작업을 시작하라. 저는 부엌으로 가서 아내에게 말합니다. 저녁 뭐 먹을까? 내가 시켜줄게. 그리고 딸아이 방 앞에서 노크합니다. 수학시험 어려웠어? 같이 볼까? 이게 아빠의 역할입니다. 전쟁 후의 평화유지군, 유엔군 같은 존재죠. 어느 한쪽도 완전히 만족시킬 수 없지만 최소한의 평화는 유지해야 합니다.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치킨을 시켰습니다. 생존 법칙 십삼 번 위기 상황에서는 치킨이나 피자가 답이다.
음식 앞에서는 모두가 잠시 휴전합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치킨을 먹습니다. 아내도 딸아이도 조금 표정이 풀렸습니다. 저는 재밌는 이야기를 꺼냅니다. 오늘 회사에서 말이야. 생존 법칙 십사 번 식사 시간에는 중립적이고 재미있는 화제를 제공하라. 회사에서 있었던 우스운 일, 티비 프로그램, 뉴스 중 가벼운 것들. 절대로 정치, 돈, 친척 이야기는 안 됩니다. 딸아이가 웃습니다.
아빠 진짜?
아내도 미소 짓습니다.
당신은 그런 일도 있었어요?
이 순간이 바로 제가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평화로운 식탁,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웃음소리, 따뜻한 분위기. 비록 삼십 분밖에 지속되지 않지만 이 순간만큼은 우리가 진짜 가족처럼 느껴집니다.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합니다. 생존 법칙 십오 번 집안일은 자진해서 하라. 이건 미래를 위한 투자다. 설거지, 쓰레기 버리기, 청소기 돌리기. 이런 것들이 쌓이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보, 설거지는 내가 할게요.
아내가 말합니다. 아니야, 내가 할게. 당신 피곤하잖아. 설거지를 끝내고 창밖을 봅니다. 맞은편 아파트에도 불이 켜져 있습니다. 저기도 누군가의 가족이 살고 있겠죠. 저기도 아마 오늘 작은 전쟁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문득 깨닫습니다. 이게 정상이라는 것을, 완벽한 가족은 없다는 것을, 티비 드라마나 광고에 나오는 그런 가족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나옵니다. 아내는 티비를 보고 있고 딸아이는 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진짜로 공부를 하는지 핸드폰을 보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저는 소파에 앉아 하루를 정리합니다. 오늘도 큰 사고 없이 지나갔습니다. 아침에 옷 전쟁, 저녁에 공부 전쟁. 모두 무사히 넘어갔습니다. 아내가 제 옆에 앉습니다.
피곤하죠?
응, 좀.
당신도 힘들죠?
당신이 더 힘들지. 우리는 말없이 티비를 봅니다. 별로 재미있지도 않은 예능 프로그램이지만 이 순간이 편안합니다. 따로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들. 딸아이가 방에서 나와 물을 마시러 옵니다.
아빠, 엄마 내일 뭐 해?
글쎄, 당신 하고 싶은 거 있어?
아내가 묻습니다.
그냥 집에서 쉬고 싶어.
딸이 말합니다. 저는 속으로 웃습니다. 딸아이도 결국 저와 같은 생각이었네요. 집에서 쉬고 싶다고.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고. 그래, 내일은 집에서 쉬자. 각자 하고 싶은 거 하고. 제가 말합니다. 아내도 손을 들어 찬성을 표합니다.
그래요, 가끔은 그냥 쉬는 것도 좋죠.
밤 십일 시 잠자리에 듭니다. 내일도 비슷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작은 전쟁들이 있을 것이고 저는 또 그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하루하루가 쌓여서 우리의 삶이 됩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새벽 이 시 잠에서 깹니다. 화장실을 다녀오는 길에 딸아이 방을 지나칩니다. 문틈으로 불빛이 새어나옵니다. 살짝 문을 열어봅니다. 딸아이가 책상에서 조는 걸 발견합니다. 저는 조용히 방에 들어가 딸의 어깨에 담요를 덮어줍니다. 딸아이가 살짝 움직이며 중얼거립니다.
아빠.
자, 이제 자야지. 딸아이를 침대로 옮기고 책상 위를 정리합니다. 수학 문제집, 영어 단어장, 노트들. 생각보다 열심히 공부했네요. 낮에 엄마랑 싸울 때는 공부 안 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짓습니다. 이게 바로 가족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과 실제가 다른. 싸우고 투덜거리지만 사실은 서로를 생각하는. 거실로 돌아와 창밖을 봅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아직도 깜빡입니다. 저 불빛 하나하나가 다 누군가의 가정일 겁니다. 그리고 그 가정마다 각자의 이야기가 있겠죠. 십여 년 전 제가 처음 아빠가 되었을 때를 떠올립니다. 그때는 모든 게 두려웠습니다. 과연 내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 가족을 잘 지킬 수 있을까? 처음에는 완벽한 아빠가 되려고 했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그런 아빠. 항상 웃고 현명하고 돈도 잘 벌고 아이들과도 잘 놀아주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현실의 아빠는 피곤합니다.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집에 와서도 쉬지 못합니다. 딸아이는 생각보다 말을 안 듣고 아내와도 자주 의견이 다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완벽한 아빠는 없다는 것을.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라는 것을. 제가 매일 아침 식탁에 앉아 있는 것, 딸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아내와 함께 걱정하고 웃는 것, 쓰레기를 버리고 설거지를 하고 그냥 거기 있어주는 것. 그게 바로 아빠의 역할이라는 것을. 생존 법칙들을 말씀드렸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법칙은 따로 있습니다. 생존 법칙 십육 번. 아니, 이건 법칙이라기보다 진리에 가깝습니다. 사랑은 완벽함이 아니라 함께함에 있다. 우리는 매일 작은 전쟁을 치릅니다. 옷 때문에, 공부 때문에, 집안일 때문에. 하지만 이 전쟁들이 우리를 갈라놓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딸아이가 아빠는 내 편이지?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모두를 사랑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진심입니다. 편을 가르는 게 아니라 모두를 사랑하는 것. 그게 아빠의 역할입니다. 아침에는 전쟁 같지만 저녁에는 함께 밥을 먹습니다. 낮에는 싸우지만 밤에는 서로의 안부를 묻습니다. 오늘 미워했다가도 내일이면 또 웃습니다.
이게 가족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 소중한, 힘들지만 그래서 더 의미 있는. 저는 소파에 앉아 천천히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딸아이가 사춘기를 지나고 대학을 가고 결혼을 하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또 많이 싸우겠죠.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을 저는 함께할 겁니다. 식탁 뒤에 숨으면서도 커피를 마시는 척하면서도 티비 리모컨을 들고만 있으면서도 저는 거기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제가 선택한 삶이니까요. 아빠라는 이름, 남편이라는 이름. 이 이름들은 무겁습니다. 책임이 따릅니다. 때로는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이름들은 제게 의미를 줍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 누군가의 삶에 중요한 존재라는 것. 그게 바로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이유입니다. 쓰레기통을 비우는 것. 그게 제가 평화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게 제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말로 사랑해라고 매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남자니까 아빠니까 좀 쑥스럽기도 하고. 하지만 행동으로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쓰레기를 버리고 설거지를 하고 딸아이 방에 담요를 덮어주고. 이 모든 게 제가 말하는 사랑해입니다. 아내도 압니다. 제가 왜 식탁 뒤에 숨는지, 왜 커피를 마시는 척하는지, 왜 티비 리모컨만 들고 있는지, 그게 제 방식이라는 것을, 서툴지만 나름대로 노력하는 것이라는 것을 딸아이도 언젠가는 알게 될 겁니다. 아빠가 왜 모두를 사랑한다고 대답했는지, 편을 들지 않는 게 비겁함이 아니라 두 사람 모두를 지키려는 노력이었다는 것을. 새벽 삼 시, 저는 다시 침대로 돌아갑니다. 아내가 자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얼굴입니다. 낮에는 그렇게 싸웠지만 지금은 편안해 보입니다. 저도 누워서 눈을 감습니다. 내일이면 또 비슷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엄마, 내 옷 어디 있어? 같은 소리와 함께요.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니라는 것을, 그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십여 년 전 처음 아빠가 되었을 때 누군가 제게 말해줬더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아빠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거기 있어주세요. 그랬더라면 조금 덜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 모든 시행착오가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하지 않은 아빠가 완벽하지 않은 방법으로 완벽하지 않은 가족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 여러분도 혹시 오늘 아침 전쟁을 치르셨나요? 혹시 식탁 뒤에 숨고 싶으셨나요? 혹시 나는 나쁜 아빠인가 하고 자책하셨나요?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전국에, 아니 전 세계의 수많은 아빠들이 지금 이 순간도 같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툴지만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거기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쓰레기통을 비우는 것, 설거지를 하는 것, 식탁 뒤에 숨는 것, 티비 리모컨을 들고 있는 것. 이 모든 게 우리의 사랑입니다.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하지만 진심인 사랑. 그리고 언젠가 우리 아이들이 커서 부모가 되었을 때 그들도 알게 될 겁니다. 아빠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왜 완벽하지 못했는지. 그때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말할 겁니다. 그래도 우리 아빠는 거기 있어줬어. 항상. 그거면 충분합니다. 완벽한 아빠가 아니어도, 항상 웃는 아빠가 아니어도, 돈을 많이 버는 아빠가 아니어도, 그냥 거기 있어주는 것. 매일 아침 식탁에 앉아있는 것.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는 것. 쓰레기를 버리고 설거지를 하는 것. 그게 바로 아빠입니다. 가족 전쟁에서 살아남는 생존자이자 평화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 내일 아침에도 저는 식탁에 앉을 겁니다. 엄마, 내 옷 어디 있어? 라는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되겠죠. 그리고 저는 또 식탁 뒤로 몸을 숨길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웃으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 삶이니까요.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 진짜인 삶. 여러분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우리 함께 살아남아 봅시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전쟁터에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가족 전쟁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살아남으셨습니다. 내일도 파이팅!